아, 무조건 깽판이었는데 아깝네. 아,
아, 제가 살았으면 됐는데, 쏘리 쏘리.
괜찮습니다. 이번엔 깨보죠.
마소매 함수.
어?
삐났어요, 삐났어요.
두 번째 카운터 안 됐어요?
내려가면, 내려가면, 내려가면.
와, 빛났구나. 아.
음.
나가요.
한시 보는 중.
합지하는 중. 얼령.
와.
수박님 함수. 걸렸어요.
걸렸어요, 노아. 일 파 조심.
빠지고 빠, 빠져야 돼요.
지상 유지.
어, 있어요.
손디 함수.
파이님.
엑스.
백 조심, 백 조심.
포크님 함수. 띄울게요.
백돌 수도.
짐, X.
<clears throat>
이번에 각성기 없어요, 일 파티.
별.
네.
모르는 하면서 내려가면
네.
<clears throat>
봤어요, 예.
와가님 사슬 끝나고 이을게요.
네.
됐어, 잡아. 활용 생각?
와이동.
협카.
아, 협카.
식빵 이을 거예요.
빵
삼정아.
암수는
워로드 보긴 했어.
예, 안 돼요.
터졌어. 마지막?
생존만 해요, 생존.
똥.
음.
아래 못 써요.
아래 봐요.
아래 막는다. 아래 막는다.
마소매 암수.
아, 잠깐만. 이거. 오, 됐다.
어, 천천히 해, 천천히. 앞뒤. 라우.
빛.
수박님 이을 거예요.
네.
중앙.
깰게요.
중앙 버블 잠궈요.
가요, 가요.
갔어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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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두 시, 두 시 다운.
주샤긴.
여기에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가지 마. 끝까지 딜해. 암수 체감. 밀었고.
나이스.
연락
띵, 띵, 띵. 나 실패했다. 미안, 보스에.
네, 괜찮아요.
보스에 터져.
나 똥 빼고 올게.
호크님 암수.
네.
확인.
아.
라우. 띵, 띵. 활용, 활용.
세 시만 해볼게요.
됐다.
열두 시 갔어요.
레이저.
헤드.
손디 암수.
앞뒤. 빼골스.
협카.
들어감.
협카, 협카, 협카.
워로드님 암수 할게요.
빡지.
앉았어요.
장판 피해요. 아파요.
네, 이거 좀 애매한데? 잠깐만. 봐야겠다. 됐다.
나이스.
벽.
오버딜로 갔어요.
오케이. 벽돌 때 도화가.
네.
갔어요.
식빵 가면 마지막 암수죠?
냉.
오케이. 마지막 암수. 이으세요. 가성.
넵. 암수 마감.
기상기 아껴요.
워로드 일로 가요.
피자, 피자, 피해야 돼.
여섯 시로 감.
자야, 자야. 어.
그래서 기상옥으로 해요. 위에요, 위. 다 빼고 갈게요.
라우.
이상의 마지막 암수.
응.
벽화.
없다.
지금부터 집중해요. 기상기 아끼고.
내려감.
가드. <laughs> 오케이, 오케이. 헤드 조심.
마지막 암수. 기공사, 기공사 피하고.
스페, 스페. 들어간 바보.
저와 감전 중.
기공사 마지막 암수.
응.
확인. 시간.
찌간.
X. 아, 카운터가. 오자 봐요.
드릴게요.
근데 마지막 함수.
일로 감았어요.
어글자, 어글자.
저 일단 시작 박아 그냥 안전하게.
나이스. 피자. 아, 무력. 왼쪽 안전, 왼쪽.
끝나고.
왼손 안전.
포크님 마지막 함수.
저 없어요.
오케이.
야, 케어
헤드 봐요, 헤드
어글자 확인.
좀, 케어 좀.
봐요. 헤드 봐. 어디?
케어 좀, 케어. 나 급해. 아, 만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피자 피해야 돼.
워로드 일로 가요.
피자 피해야 돼요.
워로드 마지막 함수.
찌간, 찌간, 찌간.
보고 던질게요.
여기 가운데.
워로드 마지막 암수.
종막. 아, 그거 갔어, 그거 갔어.
오케이. 도화가가 이길 거예요, 이거.
네.
<clears throat> 피자, 피자 피하고, 피자부터. 피자 피하고, 줄넘기. 감전 장판 빼고 줄넘기.
누구야?
도화가 함수.
네.
첫 번째 거 빼고 다, 아, 할 거야.
해봐, 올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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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괜찮아.
첫 번째 거.
헤드 빼요.
우리도 뺄 준비, 뺄 준비, 뺄
시간.
빠져.
안 돼요.
준비.
흑군이 갔은 거 있죠?
네.
확인했습니다.
몰라, 초각 들어가 있어.
두 번째 거 쓸게요.
도화가도 각성기 있.
X, X야. 나이스 시영. 왼손 안전 위로 올라가야 된다.
라울.
라우. 검기.
백주 갔어요. 얼령.
어, 부... 이거 하고 백조심, 백조심,
마지막 이거까지 하고.
내려가면 내려가면.
백조심. 크림빵 웬만하면 양보해주세요 하나.
네. 집중.
다리 브리핑만.
음, 안전지대부터. 오른쪽 내가 먹을 거야. 안전지대 찾아줘 이제.
기상 뒤로 오세요. 기상 뒤로 오세요. 기상 뒤로 오세요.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그 다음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아래 아래 아래.
여섯 시.
했어 했어. 딜에. 끝. 피자 피해.
피자.
피자 피자부터. 시장 아끼지 말고. 기상기 아끼고.
초각 들어가 있어.
X.
고정.
맞으면 콜.
발령.
아, 맞았다.
케어 돼, 케어 돼.
<clears throat> 카운터 치고, 카운터 치고 빼줘.
카운터 맞아.
똥 아파.
딜 패턴이야. 지금 딜 해야 돼. 딜.
안, 안 쳐도 돼, 안 쳐도 돼. 안 빼도 돼.
오케이.
풀전산 빼요.
이거 줄넘기, 줄넘기, 삼 개.
암수 계속 들어갈 거니까 그냥 해요.
어그차 봐요.
올라?
오케이.
이 파티 선무 생각.
하나 됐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또 있어요?
일 파티 지금 성공.
다 했어, 나. 어, 카운터 쳐. 우리도 빠질 생각해. 천천히 해도 돼.
각성기 들어갈 거야.
스무 줄이야. 여유로워, 여유로워. 그냥 뒤에 개보태둘게.
일 파티 각.
다섯 줄, 빡, 그냥, 그냥, 찌간, 찌간. 이거 피하고 그냥, 맞딜해, 맞딜해.
시간.
셋이.
셋이.
끝.
아, 깼다, 씨발! 깼다, 씨발!
아, 씨.
아, 씨발, 깼다! 와, 깼다, 씨발!
와.
깼다.
아, 이제야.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
아, 씨발, 깼다.
고생하셨습니다. 개 널널하네, 딜.